이게 어떻게 생겼지?
웹툰 작가의 복주머니.
주머니가 어떻게 생겼어?
응?
오, 잘한다 그때. 잘한다.
그래, 웹툰 작가라니까.
아, 연습하고 할 걸 그랬다.
<laughs> 연습 어디다 할 건데? 언니 귀여워.
사람도 있다. 아, 그래 복주머니가 이렇게 생겼네. 간다잉.
응.
가자.
가자잉.
아니, 오빠, 살짝 눌러줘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기분 나빠.
잠깐만, 떨어져, 떨어져.
기분 나빠.
떨어져, 떨어져.
아이, 아, 웃지 마.
나는 내년 파리 월드컵 별로 안 궁금해.
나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 미쳤네.
됐다, 은배. 됐어.
힘들어.
됐다, 됐다, 됐다. 이제 건네지 마. 충분해.
오, 잘한다. 뭐야? 뭐야? 뭐야?
웃기지 마. 오, 귀엽다.
잘했다. 이거 다 더 어디에?
어머, 어머. 30초 남았대.
그 펑소리 나면서 코르크가 완전히 꺼져나.
어머, 어머, 10초 남았대.
어머! 오! Happy New Year 해야 돼, Happy New Year. 그 돌려가지고 빼면 되는 것 같아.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선택!
24년도 행복하자고. 예. 너무 귀엽다. 다시 봐도 귀엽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소원 빌고 보는 거야, 알았지?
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예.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나중에 우리끼리 보는 내년에 이거 영상 보자.
좋아.
새해를 기다리는 중. 어우, 숙취해소제를 먹었더니 더 토할 것 같네. 있다! 올라온다, 언니! 올라온다! 금방 뜬다, 진짜.
아, 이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나?
갑자기 분위기 생일 파티. 좀 뿌옇지 않나? 오. 오늘은 이슈 언니네에서 생일 파티 합니다. 제 천사예요. <laughs> 사실 생일 파티를 빙자한 보드게임 파티. <laughs> 벌써 제 생일이 돌아오다니. 시간 참 빠르다.
상상도 못했어 네가 날 좋아하지.
방금 개수 맞췄어 내가.
진짜 미치겠다.
롤케이크에 쭈르륵 꽂아줄게. 29개.
<laughs> 아싸. 나를 좋아해. 야!
땀난다 쟤.
날 잡아.
오,
어떠세요? 솔직한 평가 부탁드립니다. 정직한 분이라 들었습니다.
멋지다.
<laughs>
생일상이다. 케이크가 2개, 이삭 토스트가 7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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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영의 생일 축하합니다.
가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오!
아, 레시피.
예! 웅배 생일이야?
어, 생일이야.
<laughs> 줘. 내 거야. 마작. 와타시 선데스.
우리 실제 손마장에서는 후리탕 없어?
후리텐?
응.
쿠이탕?
쿠이탕.
쿠이탕 없잖아, 인간적으로.
그래, 가보자고.
뭐지?
나 조금 뿌옇지 않아? 아닌가? 됐다.
오, 생일자.
더 굵으면 더 빨리 빠지죠.
어허허.
어.
어? 아.
<laughs> 마작 1등! 예. 전요.
대화가 멋지며 모두의 눈길에 당신에게 끌립니다.
한 장을 이제 원하면은
야.
이야, 미쳤다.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이거 영상으로 찍으니까 좀 징그럽다.
그래, 징그러워 이거.
우리가 도시락 먹었잖아.
나 벌써 한 5, 6번.
언니다 언니. 벨트 부른다.
이걸 다 먹네?
인간이면 큰 기여는 못했지만.
제이드님 좀 버스 탔지만.
아니, 왜 다들 먹부심을 부리는 거야? 나
난 먹부심
아니 그러니까
궁금해.
없어.
없는데
제이드님은 말이 안
어?
인간이면 줄 수가 없다.
되잖아.
아니, 잠깐만.
0이에요.
뭐 1대 0이에요.
1대0이에요. 네, 그렇지만 인간보다 제가 많이 먹는다.
그러니까 왜 자꾸 말해?
그건 안 돼. 조금 먹었어. 버스 탔어.
네, 제가 또 좋게 먹었어요. 제가 버스 탔어요.
맞는 말이니까.
그래서 지금 적당히 먹는 게 건강한 거라고.
짠. <laughs> 새벽 4시. 이제 게임 마저 하러 가야지.
저희가 이렇습니다. 말리지 마세요.
생일 축하 받았습니다.
생일 축하해. 하지만 심드렁한가요?
아니, 심드렁이 문제가 아니라, 아니, 어제 집에 왔는데 수민이가 신발을
와, 예쁘다.
내가 파리 여행 가니까 좀 많이 걸을 것 같아가지고 좀 발편한 운동화 사야겠다 싶어서 그래서 그걸 RT를 해놨거든? 나 이거 나중에 살려고? 근데 이게 와 있는 거야. <laughs> 운동화가 와 있는 거임. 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누구한테도 이걸 말한 적이 없고 왜 그냥 내가 사진을 혼자 저장만 해둔 것 같은데 이게 왜 왔지 싶어가지고 너무 소름이 끼치고 너무 좋으면서도 무섭고 그래서 뭐야 했더니 트위터로 RT란 거 봤다는 거임.
알지, 알지. 아, 얘가 이걸 사고 싶구나. 이걸 보고 있었구나. 아, 귀여워.
그치, 꽃을 너무 이쁘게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여기 화병에 꽂으면 되겠다. 그리고 이거 같이 들고 오길래 다시 나가라 그랬어. <laughs> 이거 같이 들고 있길래 나가! 열어볼게.
아, 그럼.
이거 열려고 카메라 킨 거야 지금. <laughs> 곤란해. <laughs> 난 네 생일에 또 뭘 해야 하는데.
대체 왜? 왜? 머리. 너만 있으면 되지.
아니, 신발을 사줬잖아.
이거는 너가 원했던 거. 이거는 내가 주고 싶었던 거.
뭐지 진짜? 뭐지? 초콜릿 아님? 이렇게 열면, 와, 이거 찍어야 돼. <laughs>
<laughs> 다시 리본.
뭘까? 무게가 있는 게 더 예상하기가 어려운데? 뭐지? 뭐지 진짜? 뭐야? 뭐야?
아, 너무 귀엽지?
뭐지?
약간 여행용 향수 느낌인데
아! 아, 여행용 향수야!
대박이지.
어.
약간 트랩. 응, 알겠어. 아니, 이게 사실 내가 처음에 너 선물을 고민할 때 사계절 내내 너가 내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는 거야.
응. 응.
그래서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기억나게 할 만한 게 없을까 해가지고 사계절 향수 느낌으로.
뭐야? 응. 어. C. E. 그.
울어라.
그.
<laughs> 울어라.
편지다. 읽어도 돼?
약간 메모 느낌이긴 해.
응. 맞네. 우리 이제 10년이 넘었네.
맞아.
네. 좋은데 심란하고 좋아.
진짜 웃겨.
음. 어.
오, 얘는 뭔가 되게 가벼운 느낌인데?
음. 음. 고마워. 고마워. 괴로워.
생일 축하해.
고마운데 괴로워.
이게 브루클린 웍스.
아, 응.
이게 크림? 아, 나 그리고 케이크를 준비를 못해서 여기에 꽂으려고.
응? 아, 아,
너무 귀엽지? 나이도 있어. 라이.
아, 고마워. 나 라이터 처음 선물 받아봐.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안녕.
<laughs>
맛있어?
여기는 카페. 물레 카페. 이건 수미. 이건 이미 쭉쭉 빨아먹은 <laughs> 아메리카노. 여기는 포앤룸이라는 카페고요. 오늘은 고양이가 있어요.
정구 뭐 했어?
홍구 8, 홍구 8.
정구 다 잤어? 다 잤어? 너무 예뻐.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이쁘냐고.
이 카페는 쇼를 보여줍니다. <laughs> 아이, 아이. 양말 신었어. <laughs> 퐁 왜 이렇게 억울해, 표정이? 왜 이렇게 억울해? 파티의 마무리는 등촌 샤브샤브. 응. 먹자. 먹어도 돼.
진짜 대박. 나 아직도 500.
미쳤다.
나 너무 행복해.
<laughs> 나도. 니랑 노는 건 약간 다르게 행복해.
응, 맞아.
잘 가라, 이 바보 똥꼬 빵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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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